안녕하세요. 리포터 이지혜입니다. 오늘은 특별한 시간을 준비했습니다. 반야심경과 함께하는 지혜 여행을 시작하기 앞서 이 놀라운 경전의 전체 모습을 한번 살펴보는 시간입니다. 달마스님.
안녕하세요. 달마입니다. 반야심경은 불교 경전 중에서도 가장 짧으면서 가장 완벽한 경전입니다. 오늘은 이 260자 속에 어떤 우주적 지혜가 담겨 있는지 함께 확인해 보겠습니다.
마치 작은 씨앗 안에 거대한 나무가 들어있는 것처럼 짧은 경전 안에 무한한 지혜가 담겨 있다고 하니 정말 신기해요.
반야심경의 구조를 간단히 설명하면 크게 세 부분으로 나눌 수 있어요. 첫 번째는 관자재 보살의 깨달음, 두 번째는 그 깨달음의 내용, 세 번째는 진언입니다.
마치 한 편의 완벽한 드라마 같네요.
정확해요. 주인공 관자재 보살이 등장해서 놀라운 진리를 발견하고 그 진리를 통해 모든 고통에서 벗어나는 방법을 제시하죠. 그리고 마지막에는 모든 중생이 함께 깨달음에 이르기를 바라는 간절한 기원으로 마무리돼요.
그럼 이 경전이 우리에게 주는 핵심 메시지는 뭔가요?
한마디로 말하면 모든 고통은 우리의 잘못된 인식에서 온다. 올바른 지혜로 현실을 있는 그대로 보면 자유로워질 수 있다는 거예요.
2500년 전의 가르침이 지금도 이렇게 현실적이러니 놀라워요.
인간의 본질적인 고민은 시대를 초월해서 같거든요. 그래서 반야심경이 동서양을 막론하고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는 거죠.
스님, 반야심경의 내용을 쉽게 이야기로 풀어주실 수 있나요?
좋아요. 어느 날 관자재보살이 깊은 명상에 들어갔어요. 그런데 그 순간 놀라운 걸 발견했죠. 우리가 나라고 생각하는 몸과 마음이 사실은 고정된 실체가 없다는 걸 깨달은 거예요.
고정된 실체가 없다는 게 무슨 뜻인가요?
모든 것이 서로 연결되어 끊임없이 변화한다는 뜻이에요. 마치 강물처럼요. 강은 있지만 매 순간 다른 물이 흘러가죠.
아, 그럼 우리도 매 순간 변화하는 존재라는 거네요?
맞아요. 그래서 관자재보살은 이렇게 선언했어요. 색즉시공, 공즉시색. 형태 있는 모든 것은 비어있고 비어있기 때문에 형태가 가능하다고요.
좀 어렵네요.
쉽게 말하면 무지개를 생각해 보세요. 무지개는 분명히 보이지만 햇빛과 물방울이라는 조건이 만날 때만 나타나죠. 무지개 자체만으로는 존재할 수 없어요.
아, 그럼 우리 주변의 모든 것들이 그런 식으로 존재한다는 거군요.
정확해요.
그리고 이 깨달음을 통해 모든 고통과 두려움을 극복할 수 있다고 해요. 왜냐하면 고통도 고정된 실체가 아니라 조건에 따라 생겼다가 사라지는 것이거든요.
이런 가르침이 현대인들에게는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현대인들이 겪는 대부분의 스트레스와 고통이 바로 집착에서 나와요. 성공에 대한 집착, 인정받고 싶은 욕구, 잃을까봐 하는 두려움.
정말 그렇네요. 저도 그런 생각들 때문에 힘들 때가 많아요.
반야심경은 이런 집착들이 사실은 허상이라고 가르쳐줘요. 모든 것이 변화하고 연결되어 있다는 걸 알면 좀 더 여유롭게 살 수 있거든요.
구체적으로 어떻게요?
예를 들어 실패를 했을 때 내 인생은 끝났다 라고 생각하는 대신 이것도 변할 수 있는 상황이야. 여러 조건들이 바뀌면 결과도 달라질 거야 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그럼 희망을 잃지 않을 수 있겠네요.
맞아요. 그리고 좋은 일이 생겼을 때도 이것도 영원하지 않으니까 지금 이 순간을 감사히 여기자 라고 생각할 수 있고요.
결국 현재에 집중하게 되는 거네요.
바로 그거예요. 과거에 얽매이지도 않고 미래를 걱정하지도 않으면서 지금 이 순간을 지혜롭게 사는 법을 가르쳐 주는 거죠.
와, 이렇게 들으니 반야심경이 정말 현실적이고 실용적인 지혜서네요.
네, 그래서 앞으로 7주에 걸쳐 이 놀라운 지혜를 하나씩 차근차근 풀어보려고 해요. 어려운 불교 용어들도 일상의 언어로 쉽게 설명하고 실생활에 어떻게 적용할 수 있는지도 함께 알아볼 거예요.
1회에서는 반야심경이 정확히 무엇인지부터 시작해서 마지막 7회에서는 현대인의 삶에 어떻게 적용할 수 있는지까지 다룰 예정이에요.
종교와 상관없이 누구나 활용할 수 있는 인생의 지혜로 접근해 보겠습니다. 매주 4군씩이지만 여러분의 삶에 작은 변화를 가져다 줄 수 있을 거예요.
260자 속에 담긴 무한한 지혜의 세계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다음 주부터 시작되는 반야심경과 함께하는 지혜 여행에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려요.
모든 분들이 지혜와 평화를 얻으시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